가을이 무르익으면 꼭 찾게 되는 경북 영주의 보물이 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사로잡은 부석사인데요.
와, 멋진데! 이런 조화가 다 있네요. 고즈넉하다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게 아닌가 싶어요.
보면 볼수록 빠져들고 알면 알수록 감탄하게 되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부석사. 그 역사의 흔적과 사찰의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는 기행, 지금부터 함께합니다.
네, 이 부석사 하면 교과서에서도 자주 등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아주 익숙한데요. 이 부석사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찾으러 저와 함께 올라가 보실게요.
태백산맥 허리에 자리한 소백산 국립공원. 옛 봉황산 중턱에 오늘의 목적지 부석사가 있습니다. 기둥이 하나로 돼 있다고 해서 일주문이라 불리는 첫 번째 관문. 이곳을 통과하면 부석사가 지척이란 뜻입니다. 부석사의 아름다움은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천왕문까지 이어진 300m 길에 모두 은행나무가 심겨있기 때문. 계절색이 물든 은행나무 길의 장관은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부석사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는 경북 영주의 대표 명소가 될 정도로 유명해졌죠.
네, 이 부석사의 단풍이 이제 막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예쁜 노란색이 곧 있으면 황금빛으로 변신할 것만 같습니다.
박윤정 리포터도 한껏 들뜬 모양, 누구나 심취하게 되는 풍경을 따라 가을 속을 걸어갑니다.
네, 이렇게 부석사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이 가을에 걸을 수 있는 최고의 그 길인 것 같습니다. 길가에는 사과가 탐스럽게 익어가고 또 이어지는 그 단풍나무의 노란 그 물들미 아주 멋지게 잘 어우러진 것 같습니다. 절도 참 좋고요.
완만한 경사를 올라 이어져 있던 은행나무길 그 끝자락에 천왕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면 부석사 경내로 이어지는 108계단을 만나는데요.
고뇌와 번뇌를 씻어주고 깨달음을 안겨준다는 108개 계단. 그 108개 계단을 제가 지금 마주했는데요. 이렇게 108개 계단을 보니까 와, 이 견고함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점점 궁금해집니다. 부석사의 매력을 제가 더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계종 16교구, 말사에 해당하는 부석사. 그럼에도 진귀한 것들을 많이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한 번쯤 들어본 익숙한 사찰 중 한 곳이죠. 그런 이곳이 세계 문화유산이 된 건 오랜 역사의 흔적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런 부석사에 대한 기대감으로 산세를 구경하다 보니 어느덧 경내로 들어선 박윤정 리포터입니다.
이렇게 걷다 보니 부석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스님을 만나 뵙기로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제가 사찰을 둘러보니까 아주 고즈넉한 사찰인 것 같아요.
네.
이 부석사는 어떤 곳인지 궁금하거든요.
서기로 676년에 창건된 1300년이 된 고찰인데요. 우리 부석사는 자연경관과 많은 국보와 문화재가 있는 사찰이고요. 그리고 이 부석사를 창건하신 의상대사의 화엄사상이 녹아있는 그런 사찰입니다.
게다가 이제 축하할 일인 게 경사죠.
네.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됐다고 했는데 소감도 궁금해요.
부석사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런 자연과 문화재와 종교와 사상이 그 1300년이 넘도록 전해 내려오고 있고 아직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절에서 이 기도하고 수행하고 또 탐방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그 세계인들에게 알려지게 돼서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우리나라 7대 사찰 중 한 곳. 그중에서도 부석사는 오랜 역사와 이야기도 흥미롭지만 건축 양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미적인 모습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처음 왔는데요. 부산에서 왔거든요. 근데 군데군데마다 너무 멋있고 행복했어요. 그리고 어느 곳 한 곳마다 다 작품성 있는 공간이 어느 한 곳이 빈 공간이 없어서 너무 아름다워요.
예술작품과 같은 부석사의 풍경, 그 중심에 무량수전이 있습니다. 국보 18호로 지정된 목조 건물, 화려한 색도 큰 기교도 없는 소박한 건축이지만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죠. 특히 국보 17호인 석등, 그 공간 사이로 딱 들어맞는 현판의 모습도 놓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무량수전의 비밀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해설사분이시죠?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게 무량수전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멋있죠?
무량수전 이렇게 보니까 뭔가 아늑하고 또 고즈넉한 분위기가 들거든요. 이 무량수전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예, 무량수전은 그 배흘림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공포를 짜 올렸는데 주심포 건물이며 팔짝 지붕입니다.
근데 배흘림 기둥이라는 말이 좀 낯선데요. 배흘림 기둥이 뭔지 궁금하거든요.
궁금하시죠?
네네.
그럼 올라가서 만져보실까요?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만질 수 있나요?
네, 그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배흘림 기둥 이름부터 범상치가 않습니다.
이 배흘림 기둥이라고 하셨는데 왜 배흘림 기둥이에요?
예, 배흘림 기둥은 그 위와 아래가 똑같이 아니하고 중앙이 굵게 이렇게 다듬어 놓았어요. 그래서 배흘림 기둥이라고 합니다.
네.
네.
크기가 어떻게 다르다는 거예요? 이런 사이즈가?
크기가 중앙이 이렇게 굵습니다. 아래가 조금 작고 저 위쪽이 가장 작게 이렇게 다듬어 놓았어요.
오.
곧은 기둥은 멀리서 봤을 때 중간 부분이 좁아 보이기 마련. 기둥 중앙을 볼록하게 만들면 이런 현상을 방지하고 무게를 단단하게 버텨낼 수도 있습니다. 과학과 미학의 조화라니 당대의 건축 기술은 도대체 어디까지 발전됐던 걸까요? 자세히 알아갈수록 놀라게 되는 곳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부석사입니다. 무량수전 안에도 역시나 보물이 숨어 있습니다. 국보 45인 아미타불 소조 여래상인데요. 지혜와 무한한 생명력을 가졌다고 해서 무량수불이라 불리기도 하죠. 이렇게 한 곳에서 무려 3개의 국보를 동시에 만날 수가 있다는 점, 부석사 무량수전을 놓칠 수 없는 이유겠죠? 그런 부석사의 창건 역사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이렇게 무량수전 뒤편에 보니까 또 다른 숨은 보물이 있네요. 이 뒤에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뒤에는 뭔가요?
예. 궁금하시죠?
네.
네, 부석 바위입니다. 의상대사가 화엄도량을 이곳에 펼치려고 합니다. 펼치려고 하는데 이곳에는 이교도 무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방해를 했습니다. 그때 선묘령이 커다란 대반석을 들어서 기적을 보여서 이 무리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래서 이 바위를 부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찰 이름을 부석사라고 명명하였습니다.
부석, 그 뜻을 풀이하면 떠있는 돌이라는 뜻입니다. 작은 바위와 거대한 바위를 아슬아슬하게 받치고 있는데 그 무게만 100톤에 이른다고 하는군요. 부석사 창건의 전설, 부석바위에 얽힌 사연도 만나보시면 좋겠죠?
이렇게 부석사에는 뭔가 숨은 보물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이 바위 말고도 또 숨은 보물이 또 있나요?
네, 있습니다.
어디에 있어?
부석사에는 신기한 곳이 참으로 많습니다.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신기한 거 보러 제가 가야죠.
네, 가시죠.
놓칠 수 없죠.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볼 게 참 많아요. 곳곳에.
네, 곳곳에 저쪽도 안 가보셨거든요.
해설사의 안내를 따라간 곳은 안양로가 건너다 보이는 곳, 이곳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한 칸에 부처님이 두 분씩, 두 분씩 계시죠, 저기요.
예, 두 분씩 계시네. 예.
예, 두 분, 두 분 해서 여섯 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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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여섯 분인데 보셨어요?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예.
안 보이는데. 안 보셨어요?
아니, 저 정각 안에 이게 세 개의 이게 라인이 있잖아.
보일동 말동이에요? 예. 아, 예, 예, 예. 예, 예.
그 라인 안에.
예.
<laughs>
나는 세 분은 보였어요. 세 분.
아, 세 분.
네.
라인 안에, 와.
그래도
아, 라인 안에 부처님이 두 분씩 계시잖아.
두 분씩, 한 칸에 두 분, 두 분 해서 여섯.
몇 분이냐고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지금 노랗게 보이는 분은 다섯 분이고, 다섯
다섯 분?
저는
분이고,
다섯 분, 저도 다섯 분 봤어요.
맞아요.
다섯 분이고,
깨끗해요.
네.
좌측에 분이 한 분 잘 안 보여요.
또 자세히 보면 한 분이 더 계신데요.
예.
아,
아, 다섯 분이에요.
예, 다섯 분이죠.
이제 발견하신 거예요?
예, 다섯 분 보여. 네네네.
지금은 다섯 분이야. 다섯 분이 맞는 거예요?
네, 맞아요. 다섯 분 보이는 건 다섯 분 맞죠?
다섯 분, 다섯 분.
예.
지붕을 받치고 있는 처마의 일종인 공포, 그 사이로 부처가 가좌를 튼 형상이 보인다고 해서 일명 공포불인데요. 부석사 명물 중 하나입니다. 676년 의상대사가 화엄사상을 바탕으로 창건한 사찰 부석사. 제자들이 모일 때면 3,000명을 수용할 정도의 규모였다고 하니 숨은 비밀과 이야기도 무궁무진할 수밖에요.
네, 아늑한 사찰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보다 보니까 보는 각도에 따라 독특한 풍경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제 뒤로 보이시죠? 안양루와 무량수전이거든요. 근데 마치 두 건물이 하나로 보이는 것 같아요.
당대의 건축 기술로 어떻게 이런 황금 비율을 만들어냈는지 천년의 역사를 지닌 우리 사찰 문화의 우수성을 실감하는 순간입니다.
놀라고 감동하고 감탄했습니다. 이 부석사의 역사와 멋, 여러분도 꼭 만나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부석사의 고즈넉함을 더욱더 마음에 담아두고 가려고 해요. 여러분, 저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갈래요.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깊은 역사를 간직해왔는지 심사하는 유네스코. 그리고 그 등재 조건인 지속성과 깊은 역사성을 동시에 인정받은 사찰 부석사. 산지 가람의 풍경과 진귀한 건축 양식의 미학이 공존하는 곳. 가을색이 완연한 이맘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부석사로 발걸음 해보시면 어떨까요?